죽을만 하면 힘을 쓰고 죽을만 하면 힘을 쓰는 사람이라 그러거든요. 내 말이 법인 분이야. 위태위태하다는데 끝까지 버틴다 그러고 나오거든. 독밖에 안 남았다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 자기 혼자 전쟁터에 홀로 지금 서 있어서 이름 석자 하나만으로도 버틸 수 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되게 뜬금없는 말인데 갑진년의 하반기에는 사건 사고들이 되게 많겠다. 그러니까 뭐 항상 많겠지만 큰 사건의 이슈들이 많을 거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치고 가는 쾌가 있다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라고 해도 뒷심이 들어와서 누군가 앞에 표면적으로 올라오든가 뭐 그런 것들이 있겠어. 이 사람도 구설시비에 있어서 죽을만 하면 힘을 쓰고 죽을만 하면 힘을 쓰는 사람이라고 그러거든요. 사주가 되게 강단 있고 본질적인 색깔은 되게 단단하고 검은색이 많이 비쳐. 그러니까 파워가 있는 여성이라는 거죠. 여성 자체로 목소리도 굉장히 강하고 높으나 약간 뭐랄까 공인을 앞섰다고 하더라도 대외적이지 않을 때는 내 말이 법인 분이야. 그런 색깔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거든요. 위태위태하다는데 끝까지 버틴다 그러고 나오거든. 위태위태해서 이 사람 조상이 돌보든 주변에 도와주는 인간의 덕이 있든 그런 법이 있대. 그래서 돌봐주는 쾌가 조금 누군가가 있어서 당장 무너지거나 그런 쾌는 없어. 그러니까 잘잘못으로 들어왔다고 하면 이 사람은 대장이기 때문에 내 위에 누군가가 없기 때문에 내가 올라가려고 하면 그 뭐라도 했을 여자야. 그런 굉장히 강한 음, 사주의 팔자를 갖고 있었고 일 인자가 되지는 못하더라도 일 인자 위치에 만큼의 올라설 수 있을 파워는 있으며 내 새끼들보다 명예욕이 더 강하거든요. 그게 좀 강해. 근데 여성으로서 가장을 지키는 것처럼 나의 위치를 꼭 잘 지켜야겠다라고 하는 쾌가 굉장히 강하신 분이고, 뭐라고 해야 될까? 지금은 독밖에 안 남았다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 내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으니 모든 것을 내가 열심히 치고 가겠다. 뭐 이런 약간 자기 혼자 전쟁터에 홀로 지금 서 있어서 갖고 있는 팬은 전혀 없는 분인 것 같은데 이름 석자 하나만으로도 버틸 수 있다. 나야! 왜? 뭐 이런 강한 기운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손길들이 아직까지는 도와주는 쾌가 있다고 하더라도 자꾸 놓치는 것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랑 좀 선을 긋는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 무척 외롭고 고독하다. 한 번 그걸 겪은 적은 있을 거예요. 이, 삼 년 전에 천해졌었던가 아니면 주춤했었던가 주저앉은 쾌가 있었거든. 다시금 올라왔다고 하지만 지금 자리도 힘들다. 없다가도 생겼죠. 위치가 사람을 만든다고 처음부터 허영심이 많은 사주는 아니에요. 근데 명예욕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나중에는 허영심까지 뻗친 게 아닌가. 그래서 자기 스스로도 내가 되게 고닫던 사람인 거야. 그래서 앞과 뒤가 다른 사람이야. 앞으로는 굉장히 자기가 바른 사람일 거예요. 고지고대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야 되고 명확하고 정확하지만 사람이 대접받고 존경받아 보면 퇴색이 되어 있죠. 그런 부분에 퇴색이 되어져 있는 게 조금 그래서 검은색으로 처음에 비쳤나? 아, 싶기도 해요. 그런 부분의 능력은 좀 있어. 있기는. 여성으로서 이만큼 위치 자리를 갔을 때 이 사람 능력은 있는 사람이었던 걸로 보여. 분명히 보이는데 반짝반짝 빛나는 것들의 유혹에 좀 넘어가지 않았나. 못 본 척 해주고 못 들은 척 해주고 물결을 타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지금 내가 싼 똥에 내가 주저앉아서 하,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고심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지만 주변의 환경에 있어서 내가 덕본 거에 대해서 그 사람도 모른 척 할 수 없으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환장할 노릇인 거야 이 사람도. 근데 살아남으려고 하면 내 색깔 원석은 찾았으면 좋겠다. 근데 본질적인 사주팔자에는 가능성이라는 게 있으나 내 것을 갖고 내려놓는 것들이 참 어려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아깝다. 이 사람이 사실은 길게 보면 사주팔자에서 운기상으로는 사, 오 년 전부터가 주춤주춤해서 구설시비를 탔을 거고, 구설시비에서 잘 버텨도 중간에 주춤거려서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면 지금도 약간의 위태로움이 있어서 지금 내가 yes or no 상황에 돼 있어. 진짜 잘 나가게 되거나 진짜 내가 갖고 있는 걸 다 놓아버려야 되거나 둘 중 하나인 상황이 됐거든. 근데 올해만 좀 잘 버티고 나면 그래도 잘 풀어지지 않을까에 대해서, 아이 그래도 어쨌든 간에 뭔가 한 번의 풍파는 이 사람한테 좀 있을 것 같다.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